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김상입니다. 오늘은 소아 치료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견해이자 강력한 권유를 조금 해드리려고 해요. 자, 첫째, 이빨은 집에서 빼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이에게 트라우마를 심겨줄 필요가 없어요. 집에서 빼면 최대한 흔들릴 때 빼게 되기 때문에 뺐을 때 아픈 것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치과 와서 억지로 잡아 빼서 트라우마 만들어 주느니 그냥 편하게 흔들은 이미 충분히 흔든 상태 집에서 빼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요. 또 다른 이유는 그렇게 이빨을 늦게 뺀다는 거는 아이가 턱뼈가 조금 더 성장했을 때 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턱뼈는 계속 성장하거든요. 아이 하루하루마다 커지잖아요. 그럼 턱뼈가 커지면 이빨들이 나올 때 공간이 충분해져요. 그래서 삐뚤빼뚤할 가능성은 오히려 저는 더 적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빨은 최대한 집에서 빼고 늦게 빼자 이고요. 둘째는 생각을 우리가 바꿔야 됩니다. 아이들한테는 충치가 항상 있다는 겁니다. 충치가 항상 있는데 다만 그 충치를 치료를 최대한 늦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늦추기 위해서 가만히 두는 게 아니고요. 열심히 닦아야 됩니다. 그리고 치실을 써주셔야 돼요. 아이들이 치료하게 되는 원인 중에 가장 많은 원인은, 특히 치료 비용이 비싼 원인은 인접면 충치 때문이고요. 그 인접면 충치는 양치질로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별도의 도구인 치실을 써주시면 좋은데요. 그 치실을 써서 닦아주면 충치를 진행을 늦출 수 있고, 진행을 늦추면 아이가 치료를 더 늦게 받잖아요. 늦게 받는다는 얘기는 소아치과 가서 막 수면 치료 받니 뭐 이러지 않아도 어른 치과에서도 치료할 수도 있을 거고요. 또는 이거는 은니 씌워야 되는 건데 그냥 떼워서 쓸 수도 있을 거고, 늦게 하면, 아니면은 빼는 걸로 끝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에겐 충치가 항상 있는 거고, 다만 그 충치를 치료를 최대한 늦추기 위해서 열심히 관리해줘야 된다. 마지막으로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이것만큼 꼭 물려줬으면 좋겠어요. 재산 뭐 이런 거 아니고요. 하루에 3번에서 4번의 양치질을 하는 습관입니다. 사실 아시죠? 아이는 부모님의 거울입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가 하면 웬만하면 따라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이 하루에 3번에서 4번은 꾸준히 닦고 아이와 같이 닦자고 하고 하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동화됩니다. 그래서 아이도 자연스럽게 3번에서 4번 닦는 습관을 기르게 돼요.
그래서 어렸을 때 부모님이 아이들한테 영향 줘야 될 선한 영향 중에 저는 치과 영역에서는 꼭 양치를 하는 습관을 물려줘야 된다. 그리고 그렇게 양치하는 습관을 잘 들인 친구들은 사실 충치 생길 일도 별로 없고요. 충치 생길 일이 없다는 건 치과에 치료 와서 치료받을 일도 없는 거고, 그러면 치과 때문에 이빨 때문에 고생할 일도 없는 거니까 여러모로 좋은 거겠죠. 그래서 오늘 소아 치료에 대한 제 짧은 생각을 좀 얘기를 세 가지 정도를 드렸어요. 이건 제 주관적인 견해도 많이 담겨있기 때문에 꼭 완전히 이게 좀 들으실 필요는 없지만 참고 삼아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